자, 오늘은 그 워존, 새로 나온 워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작하는 게임으로서 제가 설명을, 네, 무료에 무료입니다. 왜 마우스가 여러냐? 예, 오늘 무료입니다. 오늘이 무료가 아니고 원래 무료예요.
몸을 충분히 풀어둬라. 곧 전투를 시작한다.
해가지고 탁 낙하산.
전진한다.
예, 배틀넷 아이디 있으면 돼요.
몸풀기도 끝났다.
몸풀 끝났대요.
때까지 대기.
좋았어. 제가 분대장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이거 분대장 넘겨주는 키도 있을 것 같은데 키를 안 알려줘. 왜 그런지 모르겠어. 분대장, 슬라이딩, 전방 이동, 사용, 자세, 전력 질주, 시점. 오케이.
배틀 로얄.
오케이. 분대장 중국 분이시네요.
안전지대로 이동해.
M 눌러가지고 어디로 떨어질까요? 위치 표시. 오케이. 그러면 우리 팀 떨어질 때 같이 떨어집시다. 스페이스바. 언제? 지금. 빠르게 빠르게. 여기 여기 여기. 건물은 제 겁니다. 낙하산 피고 바로 끊어주세요. 아!
작전 지역의 모든 목표를 제거하라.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한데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이렇게 착륙이 무섭습니다. <laughs> 낙하산 착륙 잘못하면 죽어버려요. 감사합니다. 빠르게 찾아야지. RPG 주스고 일단 있는 거 주워요. 이거 줍고 줍고. 오케이. 난 따발총. 아, 펌프 액션. 우리 팀. 아, 죽어버렸다. 왜 죽었지? 저기 가다 죽었대요.
아군이 군락에 있다. 승리하면 전장으로 돌아올 거야.
이게 죽으면 굴락으로 가거든요. 굴락에 가면 뭘 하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랜덤 박스입니다. 랜덤 박스. 오케이, 랜박. 오, 황용 AK-47. 그 굴락에 가서 1대1을 해요. 유저랑 권총으로 1대1 해가지고 이기면은 부활되고 지면은 노부활. 보급 있지거든요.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상점이에요. 저게 초록색깔이 상점인데, 굴락 부활했어.
전장에 복귀한다. 대기하라.
그리고 4번을 누르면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4번 누르면 이렇게 방탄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대1을 해가지고 이긴 사람은 살아서 돌아오고 진 사람은 못 돌아온다. 요 말이야. 요거 아니고 여기 요거를 바꿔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AK-47 봅시다. 대박이죠? 저도 두 번 정도 부활해봤어요. 권총으로 싸우거든요. 살벌합니다.
푼 스카 안 쓰고. 총을 잘 몰라요 제가. 그래서 배그도 열심히 안 했기 때문에 배그 나오자마자 샀거든요. 그 왜 샀는지 모르겠어. 나오자마자 산 다음에 안 해요. 그냥 잘못해가지고 너무 공포게임 같아가지고 점프로 탁 넘어가요. 돈을 주워줘야 돼요. 돈을 주워야 나중에 우리 팀이 죽었을 때 우리 팀 살려줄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방탄 또 이렇게 채워주세요. 에너지 위에 왼쪽 아래에 보면 에너지가 있거든요. 안 보이네. 아, 우리 팀 에너지는 보이죠? 우리 팀 에너지 위에 파란 색깔 있죠? 그게 방탄입니다. 세 칸까지 채울 수 있어요.
내가 몰지. 가자.
오케이. 우리 팀 가자는 대로 갑시다. 아, 차를 몰고 오는구나. 오케이, 마중 나왔죠? 기다려. 차량을 타기 전에는 항상, 오!
내가 몰지.
야! 큰일이네. 차량을 타기 전에는 항상 이렇게 봐줘야 돼요. 차량을 탈 때는 RPG, 예, 타고 주석에 앉았습니다.
내가 몰지.
자, 보자. RPG 조심해야 돼. 다 죽습니다. 적 위치. 운전 굉장히 험악하게 하시네. 다시 AK로 바꿔. 근데 이거 랜덤 박스, 지금 방금 소리 나죠? 이거. 이게 랜덤 박스 소리예요. 하여튼 박스 소리거든요. 박스가 노란색, 파란색, 하얀색, 보라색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랜덤 박스를 열면 아이템이 나옵니다. C4 먹읍시다. 뭐 claymore 뭐 이런 것도 사용 가능하더라고요. 그리고 미션이 있어요. 미션 가끔 주거든요. 미션 뭐 어디를 지켜라, 어디 누구를 지켜라, 뭐 이런 거 하면 됩니다. 플레이하면서. 그러면 점수를 더 주는 식이에요. 여기 다들 여기를 좋아하시네. 여기 있읍시다. 그러면 잠깐만요. 오오, 야 뭐해. 알려주고 핑 찍고 해. 핑 찍고. 저렇게 저거 미션이에요. 저거 주스면
현상금 목표를 발견했다.
현상금 목표거든요.
전부 처치.
저 중국 아이디를 죽이면 되는 거예요. 요런 식입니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저기 있다. 저기 위치 범위가 뜨네. 몰랐음. 저도 게임 지금 초보라 가지고.
현상금을 근데 같이 사냥하러 갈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돈은 뭐냐면 이 돈으로 그 애들 살릴 수 있죠. 아까 보셨죠? 4,500원이 있어야 한 명 살릴 수 있는데 저는 어떻게 살리는지 몰라가지고 그냥 죽었죠. 자기 부활 키트나 사고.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적 조심해.
그리고 이것도 배그처럼 가스가 나옵니다. 가스가 여기 있다. 여기 있거든요. 지금 상대 적 여기로 가서 가야 돼요. 아, 가스, 예, 가스예, 가스. 가스입니다. 가스. 우리 팀이랑 같이 합류해가지고 좌우로. 근데 어차피 좌우로 가도 죽을 거면 죽겠죠? 이렇게 지금 적을 이렇게 트로피 시스템.
트로피 시스템 배치 완료.
트로피 시스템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 하는 거죠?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뭐죠? 트로피 시스템이라고 먹어봤자 이렇게 설치하는 게 있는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아, 미션이 하나가 있어가지고 또 못 봤네. 저 미션을 해결을 해야 돼요. 옆에 1분 40초 보이죠? 미션 해결하러 갑시다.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아, 다른 사람이 먹였어요.
잘했어.
그러면 어쨌든 현상금을 깨긴 깼지만 앞에 안에 있고. 야야야야, 바깥에, 바깥에, 씨.
목표 처리.
아니네? 안에 있는 거네. 무인 정찰기 이런 거 안 먹고요. 이런 거 안 먹고요. 나 근데 밖에 혼자 나가서 뭐 한 거지? Claymore. Claymore 좋아요. 우리가 대기하는 공간에 claymore 설치하면 되겠죠? 얘들 뭐해? 이 친구들이랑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 claymore 설치.
클레모 설치 중.
이렇게. 여기 있을게요. 여기.
클레이모어가 준비됐다.
<laughs> 안정감. 안정감. 오, 마음 편해. 여기 사방이 막혔어가지고 마음 편하다. 여기만 막으면 되잖아.
클레이모어가 준비됐다.
야, claymore 왜 이렇게 설치 많이 해? 다 죽는 거 아니야? claymore 팀인가? 보면은 예, 범위가 엄청 넓죠? 지금 91명 남았어요. <laughs> 총알도 아, 120개나 있네. 야, 나갈 거야? 아니, 우리 이거 claymore 어떻게 회수해? 나 알려줘. 어? 회수했다. 어이씨. 같이 가. <laughs> 집이요? 잘 모르겠어요. claymore가 터진 걸 아직 못 봤습니다. 적발견. 오케이, 저쪽에. 그치? 오케이, 난 위에서 들어갈게. 나는 위에서. 나는 위에서. 아이씨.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적.
뒤에 적 있어. 뒤에 적. 이거 좋아 보인다. 와, 이거 좋아 보여.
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
오야야, 뒤에 뒤에.
적 공격이다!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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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일어나! 어딜 쏘는 거야?
오케이, 방금 봤어요? 오, 오, 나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겠어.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적 무인 정찰기.
오, 저 총을 되게 못 쏘거든요. 누군가 보고 있을 때 이렇게 파인 플레이를 하다니 굉장히 기분 좋군요. 좋았죠. 깜짝 놀랐어요, 저. 근데 이게 팀이기 때문에 2명, 3명이 한 팀이거든요, 무조건. 그래서 2명 더 있거나, 아, 2명 더 있어요. 왜냐면 원래 마지막 팀원이 죽었습니다 이렇게 떠요. 죽이면. 그러니까 2명 더 있다 이 말이야. 아까 드론으로 잘 봤으면 좋았을 텐데. 뛰어들어. 문에 꼈어. 총 봐봐요. 이렇게 파란색, 하얀색, 초록색, 보라색 이렇게 있어요. 쩔죠?
방탄복이 필요하다.
방탄복이요? 내려놓기. 나 방탄복 나 아닌데? 나 3개 다 있어. <laughs> 우리 둘이 바보들인가? <laughs> 방탄복 2개. 야, 너 가져가. 너 가져가.
가스 접근 중이다.
아, 오케이. 좁은 공간에 3명. 군대 있을 때 터널에서 잔 적 있거든요? 약간 폐 터널 같은 거? 어떤 공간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거기서 판초우유 깔아놓고 잔 적이 있었는데 그게 생각날 정도로 좁은 공간이네요. <laughs> 얘들아, 기다려봐. 너무 위험해. 저기서 총을 살 수가 있어요. 돈이 있으면. 지금 4,500원 있으니까 우리 팀 만약에 죽었으면 우리 팀 살릴 수 있어요. 뭐야?
투하가 접근 중이다.
무장투하? 자, 무장투하 오죠. 아, 여기 무장투하를 오면은 무장투하로, 아이고, 이렇게 커스텀 이렇게 내 걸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저게 뭔 소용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내 걸로 바꾸면 뭐가 더 좋은 건지. 자, 일단 나가자 우리. 이대로 가다가 우리 아무것도 못한다. 돌격소총으로 바꿔주시고. 나도 점프 탁 멋있게. 점프 탁. 일단 문 닫아. 아, 용량이요? 용량 엄청 많아요. 용량 100기가 정도 되던데요. <laughs> 용량 엄청 많아요. 저 까는데 1시간 넘게 걸렸어요. <laughs> 용량 100기가 넘어요. 진짜 실화야. 용량 <laughs> 정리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엄청 많아. 나 그래서 까는데 1시간 넘게 걸려가지고 아니 이걸 빨리 깔고 지워야겠다 이렇게 했죠. 근데 생각보다 재밌긴 재밌어요. 근데 제가 약간 워낙에 끈기가 없다 보니까 어디 갈 건지 핑을 찍어줘. 내가 저격을 할게. 사다리 올라가. 오케이. 그럼 내 차례. 총소리. 잠깐 같이 가. 잠깐만. 돌격소총. 오케이. 돌격소총 바꿔주시고. 시프트. 아, 손가락 아프다. 새끼손가락이 제가 좀 유난히 짧거든요. 그래서 지금 관절염 올 것 같아. 시프트 키 어떻게 하지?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까적 까적. 그리고 방독면도 있어요. 왜 없지? 방독면 나 하나 줄 때 됐는데. 어? 와씨. 일단 총알 갈고요. 옆치기. 오케이. 아, 죽였어. 오, 뭐야? 오, 커스텀. <laughs> 너무 멋지고. 커스텀 총 되게 멋있네. 몸 끼워주시고. 우리 팀 되게 잘하네. 오케이, 이렇게 합시다. M4A 열화상. 와, 미친. 이거 뭐야? 완전 사기잖아. 아, 이거 그걸로 받은 건가 봐요. 그 무장투하. 무장투하로 자기 거 가져올 수 있잖아요. 근데 커스텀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약간 그 뭐냐 캐시템 빨도 있겠는데? 약간 이렇게 분대장이 없으니까 내가 뭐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게 좀 단점이야.
가스 접근 중.
살아남고 있긴 한데 우리는 무엇을 향해 가는가? 목표의식이 뚜렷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게임이네요.
좋아, 팀 낙하 위치를 지정해라.
아니 근데 왜 우리 계속 팀 낙하하는 거야? 총 있는데요? 점수 버는 건가? 어? 근데 우리 팀 어디 갔어? 우리 어디 갔죠? 어, 한 명 죽었어. 튕긴 건가? 어디 갔지? 일단 한 칸 남았으니까. 야, 둘이 같이 다녀야 돼. 우리 왜 죽었는지 모르겠는데. 방금까지 바로 옆에 있었던 거 아닌가? 공포영화구만, 공포영화. 뭐야, 총 이거 봐요. 총 앞에 달랑거리는 거 엄청 커가지고. 뭐야, 저 불편하지도 않나? 와, 씨. 총을 저렇게 메고 다닌다고? <laughs> 소리 엄청 날 것 같은데? <laughs> 저게 뭐야? <laughs> 뒤에 매는 것도 아니고 앞에 덜렁덜렁. <laughs> 덜렁덜렁. 굉장히 불편해 보이네. <laughs> 덜렁덜렁. 어? 다시 사라졌어요. 뭐야, 총을 왜 저렇게 들고 있지? <laughs> 아, 총을 안 들고 있는 건가? <laughs> 겁나 웃기네. <laughs> 총이 왜 저렇게 다니는 거야?
알린다. 적팀이 위치를 추적하고 있다.
어, 나 추적당해요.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제 목표가 된 거예요, 상대팀에. 이제 날 지켜줘, 얘들아. 이거 야, 근데 좀 사방이 막힌 데였으면 좋겠는데. 네, 현상금. 이 현상금이 뭐 잘해서 걸리는 게 아니고 그냥 랜덤이에요. 뭐야, 저 뭘 엄청 큰 거 다니고요. 도망가자, 도망가자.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우리 근데 이거 박스 들어가면 죽는 거 아님? 뭔 소리야? 그러니까 고립. 야야, 레이저 보여. 레이저 포인터 보인다고. 레이저 보인다고. 레이저 보여. 어. 예? 피가 가득 묻었어. 죽었는데 거의? 반 죽었어. 그리고 이건 뭐야? 황금총. 왜 이렇게 달랑거리는 거야? 도대체가. 너 말이야, 너. 눈 하나가 없어. 카카신가? 야야, 레이저 보여. 레이저 보인다고. 어. 조용히. 그니까, 아이씨. 갈 거 같이 가면 돼. 여기 너무 잘 보이잖아. 오케이. 아니, 날 지켜주라고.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아, 여기 너무 개활지야. 빨리 엄폐, 은엄폐해. 나무 뒤에. 어, 총 소리. 총. 옆에 총. 야야, 들어가. 오케이. 죽을 뻔했다. 핑.
이렇게. 어때? <laughs> 이렇게 숨기만 하면 돼. <laughs> 완벽하죠? 뭐가 많아요. 그쵸? <laughs> 뭐가 많아. 재밌어. 야, 뭐하냐. 수류탄. 자기 집에 수류탄 터뜨리고. 뭐하는 거지? 뭐가 더 있으면 좋겠는데. 여기도 탁 벽 하나 싹 설치하고. 레인보우 식스 같은 느낌이죠? 레인보우 식스 시즈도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밀덕들의 향수를 자극하는. 그리고 드론도 있어요. 여기 앉아 있어야지. <laughs> 레이저 포인트로 쪼고 있는 거 봐. 그렇지, 그렇지. 레이저 없는 걸로. 그렇지. 황금총. 나는 이쪽. 15초. 알았어. 뭐야? 22명밖에 안 남았어요.
당분간 조용하겠군.
야야, 우리 들어가야 돼. 안전지대.
가스 접근 중. 안전 지역을 재확인한다.
잠깐만. 안전지대 끝났으니까 나가자.
적의 추적을 피했다. 이제 안전하다.
친구들, 나가야 돼, 우리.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가자.
가자니까? 오케이, 가자. 내가 간다. 네가 안 가면. 저기 있다. 오, 바로 숨네. 잠깐만요. 오케이. 야, 방금 바닥에 있었는데 누구? 어디 갔어? 야, 이거
일어나! 가스 접근 중.
뭐야? 에, 총을 너무 못 쏴. <laughs> 야, 우리 팀 죽었다.
25위 안에 들었다.
<laughs> 총을 너무 못 쏴.
피해가 상당했고 한 번 복수할 거다.
아, 게임 나가기. 고생하셨습니다. 아, 옆에 쏘는 거 봤어요? 다다다다다 다다. <laughs> 한 발은 맞췄냐? 아, 너무 못 쏘고. 아, 9시네요. 예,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방송이 요새 <laughs> 방송을 4일 만에 켰더니 좀 체력적으로 힘드네요. 죄송하고 이제 <laughs> 내일도 아마 없을 텐데 방송이. 아, 요새 방송을 왜 이렇게 할까? 제대로 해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3월 20일 날 이제 동물의 숲 나오잖아요. 3월 20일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시고.